형의 실력 탓을 하시죠.
내 실력은 쓰레기야.
맞아!
쓰레기. 내 실력 쓰레기.
먹고.
그것은 마치 빌랑의 얼굴에서 나오는 기름기와 같이 내 마음을 황폐화시키어.
형도 퇴출. 제명이 됐어요.
대명이 됐어요.
아, 지금 왜 제, 저 따라하십니까?
아, 좀 따라오십니까?
제명이 됐어요.
대명이 됐어요.
아, 진짜 완전 아줌마 목소리.
아, 진짜 완전 아버, 아줌마 목소리.
네, 로복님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자, 로복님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복이라는.
안녕하세요, 로복이다. 땡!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참 쉽죠?
오, 오, 오고, 호고, 호고, 고고, 고, 호고.
오고고, 오고고고고.
아따브롱, 아따브롱.
너뿌동, 옹용, 오잉, 오잉.
이땅은, 이히, 오이, 아이. 안녕하세요. 오, 오이.
으여여여.
왜 그러세요, 형님?
어? 아, 빌랑이 따라가고 있었어.
뭐라는 거. 오케이, 오케이.
직장이라뇨. 아, 진짜. 직장에 지금 장, 막, 비하하시네.
맞아요. 로복님, 로복님한테 틱장애라뇨. 틱장애 욕하지 마십시오.
맞아요. 기분 나쁩니다.
아니, 틱장애 욕을 하지 말라고요.
아, 진짜. 개깐족된다, 진짜. <laughs>
깐족, 깐족, 족발 먹고 싶다, 맨. 짤죠?
음, 죽이는 라임이었어.
감사합니다.
간사하다고? 너 간사합니다.
노사연.
폭탄만 피해주면 됩니다.
형 얼굴이요?
죽여, 죽여, 죽여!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됐다! 야, 됐다! 야, 뭐야! 뭐냐! 죽여, 죽여! 야, 죽여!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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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용히 하십시오. 지금 동네 사람 다 깨겠네. 이거는 정말 형평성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깼습니다.